레이저 줄자 베스트 쓰리 고급 성능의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추천합니다. 이제껏 느끼지 못한 거리 측정의 혁신, Mileseey 미니 디지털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만나보세요. 무거운 장비로 인한 번거로움과 정확한 거리 측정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Mileseey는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사십 미터에서 최대 백 미터까지 놀랍도록 정확한 측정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부피가 큰 장비에서 해방시켜주며 다양한 거리 측정 옵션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직스러운 측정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휴대성과 정밀도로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현장에서의 작업 효율성도 크게 향상되었다고 평가합니다. Mileseey와 함께라면 이동과 측정이 더 이상 문제될 게 없습니다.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최상의 선택입니다. 측정의 게임 체인저 Mileseey 레이저 줄자를 만나보세요. 긴 거리를 측정하는 게 고민이신가요? Mileseey는 무려 최대 사십 미터까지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사용도 간편하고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성은 물론 최고죠. 배터리로 작동하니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성능에 완전 만족하며 기대 이상의 결과를 경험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작은 배터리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니 더욱 믿음직스럽죠. Mileseey 레이저 줄자로 이제 차원이 다른 측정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거리 측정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할 레이저 쓰리 인 원. 복잡했던 거리 측정, 이제는 손쉽고 정확하게 최고 육십 미터까지 빠른 속도로 딱 맞춰드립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어떤 상황에도 완벽 대응. 다만 투명 유리에서는 레이저 감지를 피해주세요. 많은 사용자분들이 줄자 없이도 다양한 측정 기능을 특히나 유용하게 사용하셨다고 해요. 작동도 매끄럽고 기능도 다양해 만족도가 쭉쭉 올라갑니다. 지금 바로 레이저 거리 측정기 쓰리 인 원으로 스마트한 측정을 경험하세요.